보아씨. 언니 안녕. 우리 보아 풀 화장했어. <laughs> 저도요.
그걸 왜 찍는 거야, 근데?
그냥 불. 그 시절 그 짬뽕.
이거 내일 또 오는 각이다. 짬뽕도 맛있네. 짬뽕도 이런 맛이 나지?
<laughs> 저 미친년이.
아, 개지랄해? <laughs>
<laughs> 와이라노.
하나 줄래? 한번 먹어봐. 메뉴랑 다 잘 나오게. 야, 짬뽕이 제일 맛있는데? 어. 내 기준.
이거 위로 올릴 수 있어?
어? 위로 올리면 음식이 안 보일걸?
간짬뽕 하나, 짜장면 곱빼기 하나고요. 짜장면 곱빼기 2개 포장이에요.
들어줄까?
아니 내 거 뿌니까 일단 먼저 먹어.
내 것도 뿌려.
아니야, 언니 건 덜 불 것 같아. 국물이 없어.
저기 간선짬뽕 하나 주시고요. 네, 마파두부 하나 주시고 혹시 간짬뽕 면 대신 다 먹어도 될까요? 네, 그것도 하나. 간짬뽕도 있어요.
너 쪽이 사진 찍기가 참 그래. 저기 사람 있어서. 언니 범죄도시 2 봤어?
응? 꽤 재밌다 그러더라, 사람들이.
사람들이 재밌다는 거 다 재미없던데.
왜?
말하지 마. 요즘 사람들 개그 수준이 떨어져.
전에 이제 밥 먹을 때 입술을 안 닦고 엄청 잘 먹더라. 그 이빨로 먹던데.
그러게.
응?
연습의 노력 아니겠.
이거 먹어보아야.
어. 진짜 맛있어.
응?
맛있어.
어떤 게 나?
아니.
응.
원래?
응.
내가 면 좀 먹었어.
아, 괜찮아.
언니 좀 더 먹고 줘.
반말 먹으면 돼.
근데 이게 더 맛있는데.
응.
보현이가 좋아해서 틀어주는 거야? 별로 안 좋아해. 어쩐지 늙은 것 같더라. 아, <laughs> 찍으려고 하니까 딱 횡단보도 걸렸네. <laughs> 언니 왜 카메라 피해? 아까 놀려서 그래? 피하지 말고 직시해.
놀렸잖아.
피하지 말고 직시해.
표정 이상하다며.
<laughs> 와.
이게 땀이 나니까, 땀이 생생하게 나니까.
어. 응. 그니까 진짜 약간 그런 듯. 안녕.
여기 이쁘니?
내가 어떻게 하니? 내가 어떻게 하니?
와, 시원해. 어제 시원한 바람 부는데?
푸딩 기다리는 사람들.
난 안 들어갈 거야.
같이 들어가자.
니네 사와.
아, 같이 하. 어.
혼자? 동영상이잖아. <laughs> 사진 찍는 좀 동영상 찍어버리기.
안녕하세요. 응. 어떤 걸로 살래? 커스터드, 아, 얼그레이 먹을래, 나는. 뭐야, 너는?
얼그레이, 커스터드, 당근, 초코!
응. 초코?
아, 초코 아니면 녹차도 맛있어. 말차 먹어.
어메.
그거 굴러 떨어지면 어떻게 되는 거야?
저기 떨어져.
<laughs> 진짜?
얘가 허겁지겁 손으로 주워오던데.
바다. 너무 놀라가지고.
그래서 손으로 주워서
뇌정지.
아, 근데 이런 책상에 떨어진 거라서 그냥 먹었어.
씻어 먹었니? 이게 웃기네.
아니 그냥 거짓말 아니야. 이게 통통통 굴러간 거야.
야, 바닥에 떨어질 수도 있잖아.
그래가지고 아니 거기 잠깐 뇌정지 왔었거든?
응.
그래서 어떡하지 하다가 <laughs> 해가지고 가져왔어.
너무
나한테 욕 엄청 먹었어.
웃겨.
주면이 안 봤을 줄 알고 주면이 봤는데 주면이 이미 이러고 보고 있는 거야. <laughs> 오면 조진다는 느낌.
주민이 화났으면 이 표정 이런다고. <laughs> 그래. 그 다음 네 행동을 유심히 지켜보겠어. 이런 표정으로 쳐다본다고. 이거 근데 진짜 바닥에 떨어진 사람 있겠다.
그럼
많을 것 같은데?
이게 미끌미끌해. 동그래가지고.
잘 자른다. 여러 번 와봤나 봐.
근데 이거 좋아해. 내가 두 통 사준 적도 있어.
재진이야.
당뇨인 이유가 <laughs> 명확하게 드러나기. 그냥 먹어 이제.
반대로 잘라야지 좀. 왜 이래? 그리고 우리 도착한 거 처음 거 시작 안 찍었어. 죽어 너.
도착한 게 뭔데? 아. 대신 재밌는 썰 풀어줬잖아. 왜 그래? 메론 날린 썰. 안 될 것 같아. 그냥 먹어. 안 된다니까?
그냥 먹자. 그렇게 자르면 안 되지, 그니까. 내가 그렇게 알려줬는데 아직도.
여기 맛있다. 근데 어제 빙수 그거 먹고 이거 먹으면 되게 성이 안 찰 것 같긴 해. 언니 입장에서.
그냥 맛있는데?
맞아, 조각 치즈랑 같이 먹어야지.
나이 드니까 과일 많이 올라가고 덜 단 빙수가 좋아.
맛있어.
이거 치즈 있잖아. 치즈 하나 이렇게 해가지고 멜론 하나 올려 먹잖아. 극락가 바로.
난 여기 들어간 치즈는 별로 안 어울리던데?
아, 생크림이 들어가 있네? 생크림 있는데?
녹은 거 아닐까 그냥.
이거 생크림이라니까, 이 노란 거?
진짜?
응.
아, 여기 치즈 왜 이렇게 맛있지?
이거 요거트 아이스크림 같은 거 같다는 거 같아.
음.
요거트 맛 나잖아.
내가 먹어보겠습니다. 우와.
왜? 맛이 어떤데? 6,300원짜리 푸딩?
맛있어.
마음에 쏙 들어?
응, 근데 이걸 또 사 먹는다고? 맛은 있지.
빨아먹어. <laughs> 빨아먹어.
봤어?
어? 여기 있어. 다행인 건 묻어나지가 않아. <laughs> 푸딩이어서.
한 입만 먹어봐.
별로 안 궁금해.
얼그레이 맛이 없어. 이게 맛있어.
네가 얼그레이를 안 좋아하는 거 아니야?
난 얼그레이 좋아해.
얼그레이 많이 먹던데 블로그 보니까.
뭘 많이 먹어?
얼그레이. 한 입만 먹어.
뭔 맛인지만 보면 되잖아.
김연이 가까이 찍어줘.
아니, 이거 먼저 먹어봐야 돼, 언니. 이거 먼저 먹어보고 그거 먹으랬어. 이게 맛이 연하다고.
맛이 연하긴 해, 확실히?
어. 보현이가 훨씬이라네.
맛있긴 해. 얘는 우유가 많이 들어가나 봐.
아, 나도 한번 커스터드 먹어볼래.
커스터드가 훨씬 맛있어. 근데 얼그레이는 얼그레이 좋아하는 사람들이야.
커스터드 진짜 맛있어. 완전 예쁘게 나온다, 사진. 맛있지?
맛있지? 이거 그렇게 많이 먹으래? <laughs> 뽑아줬니? 안 보여. 네 허벅지 가려서. <laughs> 어떻게 됐는데. 어? <laughs> 없어졌어? <laughs> 아니, 주워봐. 어떻게 됐는데?
이거
주미 빡쳤다고 지금 표정. <laughs>
재밌냐?
잘못한 건데 왜 보아한테 그래?
아니, 내가 잘못했지.
이거 어떡할 건데?
찍고 있어?
<laughs> 어, 먹었잖아.
이거 먹어봐.
너나 먹어.
봐봐, 또 승질내잖아. <laughs> 여러분, 주비가 <laughs> 지금 승질내는 <laughs> 현장에
아니.
실시간에 보고 계십니다.
이거 어떡할
저래놓고 승질 안 냈대요, 지는.
뭐 어떻게 그냥 들고 가야지. 어떡할 건데.
버려야지, 뭐 어떡할 건데. 먹을 거야?
치워야
지금 이게 치울 수가 없어. 물로 안 헹구면.
응, 어쩔 수 없지.
이거 왜 조금 먹어.
6,300원짜리 맛은 아니었대.
씨발네, 씨발. 개 같네, 씨발.
우와, 저거 뭐야?
그러거나 말거나 맛은 있네요.
저거 뭔데, 근데?
<laughs> 서핑이야, 뭐야?
<laughs>
저게 뭐야?
서핑 연습하는 건가 봐.
아, 가자. 오늘 파도가 좋.